김달진이 전해드리는 미술계 소식. 미술 문화재계 궁금하다면 하루에 한 번씩 유튜브 김달진 꾹꾹 눌러주세요. 네, 내일 문화재위원회가 구일날 서울 국립고궁박물관에서 국립문화재분과 세계유산분과 합동분과위원회를 열면서 지금 심각하게 문제가 되어 있는 김포 장릉뷰 아파트 건설에 대한 어떤 내일 판정 이런 것이 열릴 예정인데요. 오늘 문화일보는 김포 장릉뷰 아파트 높이 논란, 내일 문화재위 현상 변경 심의, 원안 가결 가능성 없어 강경 입장, 왕릉 등 역사 문화 환경 훼손 이후 과거 높이 조정, 철거 전례 있어. 그래서 조선 왕릉 인근 건축물 조정 사례가 도표로 보여지고 있고요. 문화재청 자체 능제 복원, 이런 내용이 문화일보에 세밀하게 보도가 됐습니다. 내일 심의회의에 의해서 어떻게 최종 결정이 날지 많은 관심들이 모여지고 있습니다. 네, 연합뉴스는 한국미술사학회에서 문화재 감정위원 전문 임기제 폐지 취소해야 된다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미술사학회는 정부의 문화재 감정위원 전문 임기제 직급 폐지 결정을 취소하라고 촉구했다.
미술사학회는 이날 발표한 성명에서 오랫동안 문화재 불법 반출 저지에 중추적 임무를 해온 문화재 감정위원 전문 임기제를 예고도 없이 철폐하려는 것은 한국 문화재의 중요성을 도외시하는 행위라고 밝혔다. 이어 행정안전부의 문화재 감정위원 전문 임기제 철폐는 문화재 감정을 단순한 사무 업무로 간주하는 비상식적이고 근시안전 시각에서 비롯된 조치로 즉각 철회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이들의 계약이 이달 삼십 일 종료되면 문화재 감정위원 전문임기제 직급은 사실상 폐지된다. 현재 전문임기제는 여섯 명, 일반 임기제 스물두 명, 비상근 서른두 명이 근무하고 있다. 근무기간이 동일하다면 처우는 전문임기제가 일반 임기제보다 좋다. 네. 심각한 또 어떤 문제제기입니다. 네, 경향신문 김홍희 선생이 야심있게 연재하는 시리즈 김홍희의 페미니즘 미술 읽기 열세 번째로 페미니스트 콜렉티브 연대 활동, 남성 본위 화단에 맞서 투쟁, 집단화로 권력 획득한 공생의 실험. 그래서 콜렉티브 연대 활동, 천구백칠십 년대 표현그룹, 천구백팔십 년대 민중계 여성미술연구회, 천구백구십 년대 페미니스트 아티스트 프로젝트 그룹 입김, 이렇게 연대기별로 콜렉티브 연대 활동을 전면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네, 국립중앙박물관의 화제의 전시. 경향신문은 금동반가 사유상 두 점을 만날 수 있는 국립중앙박물관 사유의 방. 다른 방과 사유상은 한국이 스무 점, 일본 사십 점 등 남아있는 금동은 칠십 점.
네, 연합뉴스는 뉴욕의 개념미술 선구자 로렌스 와이너가 칠십구 세로 별세했다. 뉴욕타임즈는 칠 일 와이너가 지난 이 일 미국 뉴욕 맨하탄의 자택에서 숨을 거뒀다고 보도했다. 천구백사십이 년 뉴욕에서 태어난 와이너는 언어를 미술의 재료로 사용한 작가다. 로렌스 와이너. 네, 서울신문, 우리 아트테이너라는 말이 있죠. 연예인 출신의 미술 작가들. 인기로 돈 번단 말 실력으로 싹 덮은 우린 아트테이너, 국내 미술계 입지 넓히는 연예인들. 권지안 바르셀로나 국제예술상 대상, 표현 독창성 호평, 내년 미국 프랑스 초대전 걸스데이 유라 연예인 특별전 내점 전시, 하연수도 필름 사진회화 백여 점 선배. 네, 권지안 씨, 어, 외국에서 돌아와서 지금 이제 자가격리를 해야 된다고, 네, 이렇게 얘기를 카톡으로 주고받았습니다. 어, 권지안 씨 바르셀로나 국제예술 대상을 받으면서 또 한 번의 화제를 이렇게 모았죠. 네, 엔에프티가 궁금한 당신을 위한 꼼꼼 가이드. 대체 불가 토큰이죠. 네, 흐름은 이쪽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전시 관련 소식인데 문화일보, 네, 문화일보가 아니고 헤럴드 경제입니다. 지금 덕수궁 미술관에서 열리고 있는 박수근 회고전, 폐허, 나목, 그리고 삶, 봄을 그리다, 유화, 드로잉, 사파 등 백칠십사 점 역대 최다, 천구백육십이 년 노인들의 대화 최초 공개도.
네, 이데일리는 물의화가 안영일 하파스 갤러리와 함께 내년 한국을 찾는다. 서울대 회화과 졸업 후 천구백육십육 년 미국 엘에이 정착, 한평생 물빛을 탐구, 이천이십 년 십이월 별세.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물 시리즈 연작으로 주목, 내년 미국 전시회와 한국 전시로 관람객을 만난다. 네, 지난번에 청주 충북문화관에서 거장의 귀환해서 아버지 안승각과 아들 안영일에 대한 그 부자 전시가 열렸었었죠. 그 내용은 저희 유튜브에도 올라가 있습니다. 안영일 작가 다시 보기. 네, 뉴시스는 서초구 끼오에서 열리는 김남표, 윤두진 회화와 조각 사이 소통의 공간, 예술가 협동작전 같은 이인전 주목, 이천십오 년에 이어 두 번째 이색 개념 전시. 네. 김남표, 윤두진의 부조 입체 작품. 네, 매일경제신문은 강남 청담동 호리아트 스페이스와 아이프 라운지에서 열리는 변웅필 개인전 눈, 코, 입, 흐릿, 너일 수도 있고 나일 수도 있다. 네, 옆에는 국립고궁박물관에서 열리는 고궁연화전 영역의 역사 경복궁 복원 삼십 년의 기록. 변웅필의 인물화는 많이 이렇게 변화하고 있죠. 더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김달진의 이 전시 소개했습니다. 한국일보 방탄소년단 사진작가 김명중 이번엔 열다섯 가족을 찍었다.
네, 한겨레 신문. 평창동 금보성 아트센터에서 열리는 도자 조각상 강승주 작가 개인전 백제 예술품에서 영감받은 레지나의 꿈 펼쳤어요. 평창동 금보성 아트센터에서 십일 일까지 전시, 네, 이 전시 김달진이 가다에 유튜브로 소개를 했네요. 또 청주에서 열리는, 청주에서 출간된 그래도 밤고개 출간한 기획 조송주 작가, 글 박춘성, 그림 김기련, 사진 최석원 합동으로 만들어졌네요. 이제는 불 꺼진 청주 유흥가 밤고개 사람들 이야기 모았어요. 네, 진주, 진주 창의예술 도시로 유네스코에서 지정을 받아서 미술에 대한 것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지난번에 진주 전통 공예 비엔날레가 열렸고요. 내년 삼월에 한국 채색화의 흐름, 내년 삼월 진주 유치 본격화했다. 재경 향후에 시민, 전문가 등 추진위원회 구성, 국가, 기업, 미술관 네트워크 형성, 지역문화 불균형 해소. 네, 진주. 박생광 선생을 생각하죠. 서울경제 그림왕 양치기 양경수 작가, 쓸데없는 짓, 짓이라던 웹툰 제 인생을 바꿨죠. 야 보람 따윈 사팔오 유명세, 상사 갑질 꼬집어 사이다로 별칭, 웹툰은 잘 쉬고 즐겁게 만드는 것. 네, 서울신문 와이드 인터뷰 해움. 천연염색가 한광석의 외길 인생, 잊혀진 쪽빛 사십 년 만에 되살린 세계 마법사. 네, 갤러리 세인에서 열리는 이준원 전시.
네, 조선일보는 웹툰 서른 살 된 코믹 챔프 국내 대표 만화 잡지 삼십 주년 맞아 유명작가 육십여 명의 축전도 실렸다. 네. 작고 작가를 다시 되돌아보는 김달진의 위드 아티스트는 스물네 번째 한국 인상주의 최고봉으로 화합을 이룬 대가 오지호라는 제목으로 오지호 선생에 대한 일대 작품 자료를 중심으로 해서 돌아봤습니다. 위드 아티스트 오지호. 네, 도착한 자료입니다. 오늘 특별한 자료가 도착을 했는데요. 강남 도산대로의 새로운 랜드마크로 부각된 송은 아트스페이스 아시죠? 거기에서 그 건축과 관계된 이런 여섯 권의 소책자로 특별하게 만들어졌습니다. 여섯 권이 한 세트로 이렇게 들어가게 됐는데요. 그 주인공은 건축가 헤르조그와 드 메롱 두 건축가의 이야기, 작품 이런 거를 만들어서 배포를 했습니다. 네, 십이월 십사일 열리는 서울옥션 백육십사 회 경매 도록. 네, 이미 신문에 보도가 됐죠. 빨간 선, 빨간 라인의 이호환의 그림이 얼마에 낙찰이 될까? 네, 십이월 십칠일 칸옥션 경매. 네, 이 그림 기억하세요? 우양 국립현대미술관 청주관에서 열리면서 화가 난 우양을 그린 음보의 그림이다 라고 소개됐던 그 화제의 작품 칸옥션 십이월 십칠일. 네, 오랜 역사를 가진 안산의 이십이 회 단원미술제 이면의 공간, 네, 수상작가와 선정작가의 작품들을 모아서 만들었습니다. 이 이십이 회 단원미술제 선정작가 후속 지원 프로그램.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은 디디피에서 열리는 살바도르 달리 촬영 갑니다.